안녕하세요 유자님들. 오늘은 결혼 이야기에 대해서 나눠볼까 합니다. 유자님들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지난번 보무리 분노 폭발하는 영상 올리고 우리 유자님들의 조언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이와 진심으로 서로 사과하는 시간, 화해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많은 분들이 저보다 보무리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얘기해 주셔서 전 오히려 더 기뻤습니다. 오늘은 결혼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지난번 살짝 언급했듯이 보무리는 결혼을 하고 싶어 합니다. 보무리의 꿈은 자기가 좋아하는 SUV 자동차를 사는 것과 자기 원하는 여자와 결혼해서 딸 하나를 낳아 아파트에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님들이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보무리처럼 일상을 살고 직장도 잘 다니고 있어도요. 하나에 책임지는 것도 버거운데 둘씩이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결혼까지는 어떻게 한다 해도 아이를 낳는 것은 절대 반대한다, 또 이런 입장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는 장애여도 비장애여도 불행이라는 거죠. 자폐는 유전이 아니라고들 해요. 그래서 비장애 아이가 나올 확률이 꽤 있지만 엄마 아빠가 장애가 있다면 아이에게는 큰 불행일 수 있죠. 자폐인이 결혼한 통계는 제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결혼한 사례도 많지 않은 것 같고 결혼을 한다 해도 비장애인과 결혼할 확률은 더더욱 낮은 거라고 생각해요. 아마도 간혹 경계성인 경우 비장애인과 결혼한 사례를 직접 들은 적이 있긴 합니다. 유자님 생각은 어떠세요? 아이가 결혼을 원한다면 결혼을 시킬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직 자녀가 어린 분들이 많아서 그런 생각까지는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생각해본다면 어떨 것 같아요? 저는 아들이 원한다면 모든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앞으로 10년 뒤는 또 어떤 사회적 개인적 변화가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지난번 보무리에게 자립 독립을 얘기하면서 네가 결혼을 하고 싶다면 충분히 아내와 네 자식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얘기했어요. 혼자서도 못 사는데 어떻게 처자식과 함께 살 수 있냐고요. 그 이후 아들은 뭐든 배워보겠다고 하나씩 다 가르쳐달라고 합니다. 그럼 너랑 나랑 3년 동안 열심히 너의 자립을 위해 노력해 하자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마음이 또 보무리를 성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건 뭐든 참 열심히 하거든요. 혹시 만약 네 아이가 너와 비슷하다면 어떡할래? 라고 물으니 다행히 그건 싫어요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한참 생각하더니 치료해 보겠어요.
많이 힘들 텐데. 아내랑 같이 엄마처럼 해볼래요? 라는 대답을 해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고등학생 때 결혼하고 싶다 해서 만약 네 아내가 너와 비슷하다면 어떡할래? 라고 똑같은 질문을 해봤었어요. 그때는 단번에 싫어요 그랬거든요. 그럼 결혼 못할지도 몰라. 착하고 예쁘고 머리도 좋은데 너랑 결혼할까? 그랬더니 슬픈 눈을 하면서 얼른 치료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럽니다. 뭐 아이의 생각이니 비난은 말아주세요. 모든 가능성은 열어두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